집이지? 응? 집인 것 같지? 텔레비도 있고. 아따, 윈돌이 재밌게 하네요.
야호!
예, 토끼가 다 놀라서 도망갑니다. 예, 분위기 탑니다. 폭염특보가 내리는 이 와중에 매일 이렇게 즐겁게 아침 일찍 폭염을 피해서 산으로 계곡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또 폭염이 계속된다고 해서 아침 일찍 우리 아지트를 찾아왔는데 오늘은 멋진 곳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위에는 단풍나무가 있어서 자연 그늘이 있고 이렇게 해서 느긋하게 쉬었다 가겠습니다. 팬 하나 달아가 설치했습니다. 공기도 좀 들어오도록 하고 모기장까지 다 해서 완벽한 공기 정화를 했습니다. 아, 라면 맛있다. 캠핑 와서 먹는 거 맛있지? 너 아빠 누구야? 아, 요렇게 되구나. <laughs> 나는 형님 동생이 조카들하고 같이 왔나 했더니만, 아, 각자 데리고 왔네. 아,
누가 형님?
어?
제가 형님입니까?
너는 이쪽이 형님 같이 보이는데 <laughs> 키가 더 큰 것 같은데. 아, 친구야? 이리 와서 먹는 게 맛이 있지. 집이지? 어? 집인 것 같지? 텔레비도 있고. 캠핑카 안에서 저녁 늦게 이렇게 누워서 가만히 밖에 소리를 들으니까 귀뚜라미 소리가 들립니다. 대구 시내 열기가 좀 확 식으면 그래 들어가자고.
네.
아, 여기 들어오면 시원하네. 아, 오늘 커피 맛있더라. 어? 오늘은 황금 비율이 되는지. 아, 나 밑에 이 폭염에도 나 밑에 오니까 진짜 시원합니다. 커피 하나는 내가 잘 타지. 단풍나무가 막 바람이 살살살살 끝내주네. 여기는 팔공산 5번 아지트입니다. 5번 아지트. 소비 쿠폰 아침 9시에 가서 탔습니다. 탔고 내일부터 쓸 수 있다 하니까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저들이 기꺼이 저 개인 돈을 보태서 기꺼이 식당에 가서 먹고 또 안경도 하나 좀 맞출까 싶습니다. 예, 시원하고 좋네요. 어디 좋아. 더운데 산에 가세요?
네네.
어디 동봉?
올라가다 여차하면 1호봉이 정상 아니에요?
1호봉까지 그렇지.
1호봉은 볼 거 없다.
그래, 볼거 동봉까지 가면 아, 그 돌이 많아가지고 고생께나 하겠는데 어디 멀리서 오시네. 다.
서산에서 왔어요.
와, 그렇게 멀리서 팔공산.
예.
아, 팔공산 정복하려고.
여기 사는 데는
아, 그래요. 이제 고향 지역에 와서 한번 정복 하시려고.
아, 물로
그 물을 많이 가지고 가야 될 건데.
세 통 챙겼어요.
세 통, 맞아. 야, 이거 잘 갔다 오세요. 몇 시간 만에 갔다 오시려고요? 4시간.
키로수가
올라갈 때 한 2시간 잡아야 안 되면 모르겠어.
올라가는 게
잘 하는 사람이. 아, 제가 한 서너 달 전에 가봤는데 돌이 많아가지고.
마지막 30분 돌 딱 치거든.
예, 그게 고비야.
돌 치거든.
예, 잘 갔다 오세요.
암벽까지는 괜찮아. 폭포까지도 그냥 하는데
갔다 올 때까지 기다릴게. 잘 갔다 오세요.
그때까지
차는 우리 지켜줄게.
예.
<laughs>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정복 잘하고 오세요. 예. 이열치열하고 더울 때는 또 물통 많이 들고 가면 재밌지 뭐.
예, 물은 많이 들고 다녀야 되고, 애기로라도.
최고 힘드는 데가 이제 한 8분 능선 가면 왜 돌 많이 입고 하는데, 그거 가면 좀 어렵지. 어디 대구서 오셨어요?
예, 저는 집이 대구 7호.
됐어. 산에 갔다 와서 그늘 밑에서 여기 또 한잠 자고 있습니다. 한좀 해, 한좀 흘려가 차에서 좀 쉬는.
아, 어젯밤에 호우주의보까지 내렸었는데 비는 뭐 그렇게 완전 폭우는 안 왔습니다만 비가 오고 난 숲길을 걸어가는 멋이 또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물 봐라. 시원하다. 물이 산에서 그냥 막 퍼부는 것 같네. 이쪽 계곡 저쪽 계곡 물이 다 내려오네. 좋다. 어디로 건너가야 되지? 이리 건너가야 되네. 어? 돌계단으로. 어이구, 빨리 가. 어허, 조심. 아, 다 잘 가네. 못 따라가겠다. 못 따라가겠어요. 아, 이끼 봐라. 이끼가, 비가 오니까. 이제 또 본격적으로 살아나네. 좋다. 이제 땀이 이제 본격적으로 나기 시작하네. 막 뿜뿜뿜 나온다, 지금. 아, 좋아. 저 소나무 가지에도 물을 머금고 있잖아. 아, 소나무가 막 죽죽 뻗었네. 뭐이다. 이것도 고치고. 안녕하세요. 어디 끝까지 갔다 오시는 거예요? 못 갔죠? <laughs> 조심해. 예. 물 봐라, 물. 아, 숲속에 들어오면 막 시원하다. 그지? 이게 뭐, 힐링이 따로 없고 피스가 따로 없네. 예, 숲속에만 들어오면 피스다. 아, 땀은 뭐, 콩죽같이 나고. 와, 좋아요. 좋아, 좋아. 여러분, 계곡 물 내려가는 소리에 집중해 주십시오. 이게 바로 힐링의 소리입니다. 아, 좋다. 물이 많이 내려간다. <clears throat> 확실히 어제 비가 좀 왔다고 큰 산이 비가 좀 오면 물이 많이 내려가거든. 얼마나 좋아. 어? 더위는 어디 가고 온몸에 땀으로 범벅 됐으면서 기분은 너무 상쾌하고, 어?
기분은 너무 상쾌하다.
이게 힐링이지 뭐. 이게 힐링이야. 힐링이 따로 있어. 이게 힐링이지. <clears throat> 여기서 좀 씻고 갈까? 시원합니다. 물이 저렇게 많이 내려가. 완전 한강 물 내려가듯이 내려가네. 오늘은 한티재에서 치키봉, 할배바위, 가산바위까지 갈 수 있겠나? 뭐 적당히 가다가 다시 들어오는 걸로. 산에 들어오니까 그래서 공기 자체가 틀리네. 지금은 아침 9시 한티 휴게소에서 가산산성 쪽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따라오세요. 이게 하나하나가 힐링 포인트라 생각하시면은 찬찬히 이거 구경하는 맛도 좋습니다. 오물조물 이렇게 생긴 바위도 구경하시고, 소나무도 지가락대로 올라간 소나무들도 보시고, 흙길도 보시고, 그러는 순간 힐링이 되죠. 아, 여기다 뭐 하나 써야 되겠는데, 암벽에다가 길따라인연따라 다녀갑니다. 8시 반에 대구 시내에서 출발할 때는 29도였는데 한티재 휴게소에 오니까 22도였습니다. 7도 차이가 나네요. 자, 동문, 한티재, 동문까지 4.8km. 와, 저 앞에 봐. 계단이 있는데 벌써부터 이 빡시게 들어가네. 오솔길. 숲이 우거진 오솔길. 암벽 사이로 아침 태양이 이 소나무 숲 가지 사이로 쫙 햇빛이 비칩니다. 이야, 이게 또 좋네. 에? 안에 얼음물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됐습니다.
물을 많이 먹어야 돼.
네.
밑에 다 내려다 보인다. 아, 좋다.
야호 해보세요. 야호!
예, 토끼가 다 놀라서 도망갑니다. 아, 이거 좋다. 여기서 한참 앉았어. 뭐 하나 먹고 갈까? 먹을 거 있어.
이 등고선 따라서 쭉 이렇게 가는 모양이다, 그지? 아, 좋다. 우리 인생 2막을 시작했던 사람들한테는 가장 맞는 힐링 코스, 등산 코스인 것 같습니다. 너무 힘들지도 않고 또 이렇게 걸음으로써 땀이 주룩주룩 흘리는 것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빨리 갈 필요도 없잖아.
아, 그래.
걸어. 약간 숨 가쁘게 하는 운동이 좋다 하더라고. 그지? 한 80% 숨이 가쁜 상태에서 땀이 또 쫙 흘러주면은 이거만큼 좋은 힐링이 있겠습니까? 아, 요거 저거 아니야. 나리. 이야, 이제 확실히 기억합니다. 하도 이제 산에 다니니까 이제 공부를 해서 나리입니다. 나리. 이거 나리 맞죠?
이 원추리입니다. 원추리.
응?
아우, 원추리.
나리 같은데?
아, 이 꽃은 나리래로 색깔도 틀리고 이 잎이 틀리잖아요. 잎이.
잎이.
예, 오늘
참 곤충 이름도 금보라 맵시벌, 검정 꽃무지. 역시 팔공산은 좀 남성적이라니까. 예? 전부 바위들이 보면 바위들이 많고 팔공산은 남성적이야. 기운이 넘치잖아. 좋다. 좋아. 요 사람들이 막 이 오솔길을 하도 가놓으니까 반질반질하다, 그지? 예? 반질반질해. 이 계단도 아주 낮게 해가지고 이렇게 천천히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네.
카메라 힘들겠네.
응? 그러니까 이런 데는 또 급히 가면 안 돼. 이렇게 계단이 낮게 했을 때는 천천히 이렇게.
너무 좋다.
너무 좋지.
인생 2막입니다.
인생 2막입니까?
네, 좋아요.
인생 2막이 어땠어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구독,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길따라인연따라. 우리 손주가 이거 잘하는데, 4살짜리 우리 손주가 뭐 광팬입니다. 광팬. 한떨기 원추리는 홀로 꽃을 피우네.
외롭게
그대의 빛나는 꽃을 저들이 반겨주네.
됐습니다.
원추리여, 바이바이. I love you. 인생도 평탄한 길이 있으면 그 올라가는 오르막이 있고 고비가 있다고 했듯이 여기도 또 경사가 빳빳합니다. 또 이걸 참고 한 계단 한 계단. 인생은 나그네 귀. 제가 이 노래를 좀 잘 배워야 되는데 우리 중정도 엄치입니다.
<laughs> 엄치 중에 엄치.
노래 잘하는 여자하고 결혼을 했어야 되는데 후회가 됩니다만은 그래도 뭐 고쳐 써야죠.
아이고, 이 언론의 문매를 맞고 싶나 봐요.
<laughs> 예, 편집하겠습니다.
<laughs>
진달래 굴러. 이게 양쪽에 다 진달래다. 야, 진달래 피우면 보기 좋겠다.
또 나무가 크다.
이게 다 진달래 아니야?
다 진달래. 이거 다, 오, 이것도 진달래. 이렇게 큰 거.
에?
이렇게 큰 것도 진달래.
큰 거. 아, 좋다. 햇빛이 안 들어오고 그늘만 되니까 좋다, 그지?
아, 너무 좋다.
바람이 안 불어도,
또 아침이고.
그러니까 좋네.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 강한 긍정은 부정인데? 에? 강한 긍정은 부정이야. 그냥 너무 좋아요 이래야지. 너무너무 좋아 이러면 그거는 안 좋다는 얘기라니까.
안 좋다는 말이야.
그럼 원래 2월 말입니까? 수태골에서 동봉 올라가는데 그 암석 바위를 뚫고 진짜 힘들게 올라갔던 날 기억이 나는데, 그렇게 트레이닝을 했기 때문에 이런 길은 뭐 산보하듯이 다 그렇게 가는 거예요.
너무 좋아.
그래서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야. 평소에 훈련.
우리 인생도 똑같잖아요.
걸어.
젊었을 때 피 터지게 힘들게 하다 이제 인생 이막에 이렇게 편안하게 이게 행복.
걸어. 걸어. 진짜 인생 일망은 열정의 순간순간을 보냈습니다. 후회 없이 보냈습니다. 아, 이 앞에 바위 봐. 어? 이야. 아, 치키보 950m. 아, 이것도 경사 급하다. 어? 또 들어가야 돼. 길은 잘 해놨네. 에? 계단을 참 깨끗하게 잘 해놨어. 올라갑시다.
좋아요.
아, 저 밑에 다 보이네. 에? 저게, 저 앞이가 맨날 대구은행, 요새 아이엠뱅크지. 아이엠뱅크 연순이네, 저 앞에. 예. 여기서 다 보이네. 아, 여기 또 이 전망대가 또 있습니다. 아, 좋아, 좋아. 아, 이 나무가 있어가지고 다 보이지는 않는다. 물 한잔 먹고 갑시다.
시원하게 반짝 마시세요.
그냥 먹어.
아니, 크게 해가.
아, 시원하다. 혼자 다니면 뭐,
혼자 다니세요.
혼자 다니면 제일 좋아요.
손님.
제일 좋죠. 뭐, 속도 신경 안 써도 되고, 뭐, 가다 쉬다.
예.
자주 오시는 분이죠, 팔공산에.
예. 수태골.
아, 좋댔고.
어제 아내는 수태골 올라가, 밥 먹고 올라갔다고.
저도 한 4, 5일 전에 그 중간까지 갔다 왔어요. 그 비 많이 왔는 날, 그 다음날. 좋더라고.
바위하고, 저리 갈까, 이리 갈까.
<laughs>
<laughs>
산 정상에서 이렇게 수평으로 걷는다는 게 이게 얼마나 좋아. 그지? 치키봉 0.6km. 치키봉까지만 갑시다.
응, 그럽시다.
동문은 나중에 저 가산 산성에서 다시 거꾸로 한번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걸로. 여기도 비바람이 치면은 세게 칠 거라고 해. 이게 다 비바람에 다 이렇게 무뎌졌을 거 아니야. 아,
햇빛이 안 뜨고 여기 정말 올라가지고.
좋네.
그지?
좋아. 욕심내면 안 된다니까. 산은 절대로 욕심내면 안 돼. 아, 이거 치키봉이네. 치키봉. 높이 해발 757m. 할매 바위. 할매 할배 바위를 가봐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게 거리가 얼마 되는지 알 수가 있나?
거리 얼마 안 되면 가보면 되나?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요.
한티재 동문 1.9km. 아, 갈등 느낀다. 욕심내야 되나? 동문까지. 아, 어떡하지?
동문까지 얼마 걸리겠네.
1.9km인데 한티재 왔는 거.
1.9km? 살살 갔다 오야 되네.
아, 무리인데, 무리.
머리, 조심 내지.
욕심내지 맙시다. 커피 한잔 먹자. 이게 산 정상인데, 그지? 정상 바로 밑에 이렇게 또 길이 사람이 워낙 많이 다니니까 또 이런 길을 만들어 놨어. 아, 좋다. 야, 이거 꿀밤. 꿀밤이지?
예, 꿀밤 하면 떨어졌네.
꿀밤 벌써 떨어지네.
더 떨어.
벌써 가을을 준비합니다. 우리가 여름이라고 생각할 때 벌써 이 자연은 가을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높고 큰 고개를 뜻하는 한티, 한국의 아름다운 길 100선에 선정되었습니다. 됐어. 아, 또 오늘 또 보리밥 싸왔네요. 도마도도 있고.
1, 2, 3, 4, 5, 6, 7, 8, 9, 10, 11. 아, 15점 못 땄네. 아, 또 윷놀이 재밌게 하네요.
원하자.
그래서 할머니 복이 많으세요.
아이고.
자식 복이 많다.
선택 다치는 안 하고. 아, 멋지네. 뭐, 요래가 다녀도 뭐 되네.